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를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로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이런 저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며 통치하십니다. 그분이 당신을 만드셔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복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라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불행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살며 죄를 짓는 것이 고통의 원인입니다. 하나님은 고통 중에 괴로워하는 당신을 오늘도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당신의 불행의 원인은 당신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당하시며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의 피를 믿는 사람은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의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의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씀하시며 신속히 가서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꽃과 같은 풀과 같은 우리의 인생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는 사랑이 있고 감사가 있으며 기쁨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 모든 아름답고 찬란한 그 형통함이 또한 있습니다. 존귀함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믿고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在韩国是你砍价的行为是看不起的。